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엘리트 테니스 선수들의 서브 동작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선수는 한국 여자 주니어 랭킹 일 위인 정영원 선수의 서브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정영원 선수는 그 뛰어난 게임 운영 능력과 강인한 체력, 그리고 그라운드 스트로크가 주무기입니다. 어, 이제 향후 실업 선수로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서브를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먼저 음, 서비스 넣을 때의 그립과 백스윙 동작부터 어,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서브에서의 어, 선수들이 되게 잡는 그립이 흔히 발리할 때 많이 사용하는 continental 그립과 그립, 그리고 백핸드 Eastern 그립이 있습니다. Continental 그립과 백핸드 Eastern 그립은 어, 볼의 그 스피드, 어, 스피드와 스핀을 이렇게 잘 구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 장점 있는 서비스에서의 그립입니다. 그러면 어, 백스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백스윙은 자, 처음에 준비 자세, 준비 자세에서 준비 자세에서 볼을 튀기면서 일, 일관성 있는 이런 루틴이 필요합니다. 선수들은 자기 고유의 그 습관된 동작을 이렇게 하고 난 다음 볼을 잡은 후에 이때는 전방으로 체중을 이동했다가 다시 토스를 하면서, 토스를 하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던지고 난 다음에 이런 와인드업 자세. 여기까지가 백스윙 자세입니다. 다시, 다시 첫 동작에서 보게 되면요.
준비 자세에서 앞발에 체중을 두었다가 팔을 뒤로 쭉 펴면서 왼손으로 높게 팔 전체를 토스를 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몸을 뒤로 젖히면서 와인드업 하는 자세. 마치 야구 선수가 볼을 포수 밑에 내려꽂기 위해서 던질 때에 처음 하는 와인드업 자세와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뒤로. 네, 지금 정영원 선수에서 조금 더 토스를 던지고 난 다음에 뒤로 몸을 조금 더 와인드업 할 수 있는 자세. 아마 첫 서브여서 몸을 뒤로 젖히는 자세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드로잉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때 백스윙 했을 때의 각도는 음, 색깔을 다른 색깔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주면은 충분히 몸이 뒤로 젖혀져 있어서 힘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무릎을 굽혀주는 자세. 그래서 몸을 뒤로 젖히는 자세에서 에너지를 축적한다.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스윙 동작에서 어, 토스가 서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몸을 뒤로 어, 젖히는 동작, 와인드업 동작에서 토스가 일정하게 어, 올라가야 가야 하기 때문에 토스가 중요합니다. 자, 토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토스는 팔 전체로 돌아 올리는 동작을 해줘야지만이 일관성 있게 올라가는데요. 음, 정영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지금, 지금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지금 손가락, 약간 손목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전체적인 토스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데 그런 약간의 어떤 그 미세한 동작이 어 제가 정영원 선수 서브 넣을 때 보면은 토스가 때로는 일정하게 올라가지 않아서 어 서브 성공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 정영원 선수도 이제 주니어에서 이제 시니어 선수로 또 더욱더 성장하려면은 이런 미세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잘, 어, 수정하여서 보완해야지만이 서브에서의 어떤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호인 여러분들도 지금 정영원 선수가 보여주는 백스윙 동작, 지금 이 자세는 좋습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여기에서 적어도 어깨 위 지금 동작 제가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 음, 여기에서는 올려줘야 됩니다. 여기서 예, 여기에서 팔 전체를 조금 더 들어 올려주는 동작. 예, 여러분들 동원 여러분들이 또 배워야 할 장, 동, 어, 토스 자세입니다. 어, 백스윙 자세에서 어, 토스를 한 다음에 어, 지금 그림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라켓을 잡은 손의 팔과 어깨의 각도가 구십 도를 유지해 줘야 됩니다. 어, 지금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동호인, 어, 여러분들이 이 각도를, 어, 유지해 줘야지만이 됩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라켓을 잡은 손의 각도, 이게 공통적으로, 어, 파워 있는 서브를 넣는, 어, 프로 선수나 엘리트 선수들의 공통점입니다. 이 각도를 유지해 줘야지만이, 어, 백스윙에서 다음 동작 올라가는 오버드 스윙에서 팔꿈치가 자, 이렇게 리드해 갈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타점을 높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세에서의 우리, 어, 정영원 선수가 보여주는 이 팔꿈치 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스윙 자세에서 어깨와 팔의 각도 구십 도를 유지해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백스윙 자세에서의 어, 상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그 임팩트에서의 강한 고 빠른 스윙을 내기 위해서는 상체의 들어 올림의 동작도 중요하지만은 하체의 움직임도 중요합니다. 백스윙에서 이렇게 무릎을 굽혀서 다시 일어서면서 지면을 박차고 오르는 지면 반력을 이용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백스윙 동작에서 무릎을 많이 굽혔다고 해가지고 또 절대적으로 그 힘을 얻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어, 적당한 각도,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무릎이 앞무릎과 뒷무릎의 어떤 각도가, 이상적인 각도가 정확하게 뭐 몇 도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적당하게, 적당하게 어떤 무릎의 굽힘이 다시 볼을 향하여, 임팩트를 향하여 올라올 때에 지면을 박차고 올라올 수 있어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체의 각도를 제가 드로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 정도로 다시 클리어 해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굽혀주고요. 뒷다리의 무릎의 굽힘 정도도 아, 지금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음, 하게 되면은 아주 적절하게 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동작에서의 팔 동작과 무릎에 굽혔다가 다시 일어나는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와인드업 자세라고 할 수 있는 백스윙에서의 최종 자세는 무릎이 이렇게 굽힌 상황, 이게 백스윙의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 완벽한 백스윙 후에 다시 이렇게 해가 그대로 일어서는 over the 스윙만 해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서브에 강한 힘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하체의 움직임을 보시고요. 이 무릎의 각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스윙 동작에서 이제 임팩트 동작으로 나가는 동작이 over the 스윙입니다. Over the 스윙은 백스윙 동작에서 라켓이 위로 올라가는 동작입니다. 어, over the 동작의 순서는 백스윙 동작에서 라켓은 등 뒤로 가고 팔꿈치가 스윙을 리드를 합니다. 리드를 하고 그 다음에 라켓 손잡이 끝 버트 부분이 볼을 향하여 올라가고 팔이 펴지면서 마지막에 라켓이 볼과 접촉하는 임팩트. 이 동작의 순서에 의해서만이 스윙의 아크가 커지고, 스윙 아크가 커진다는 것은 타점이 높게 형성되어서 상대방 코트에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Over the 스윙 동작에서의 어, 팔의 동작과 하체 동작에서 하체 동작은 다시 이렇게 다시 무릎 굽혔던 동작을 이렇게 주면서 높은 타점을, 이때는 몸이 펴진 상황이 됩니다. 형성하게 만듭니다. 팔꿈치가 볼을 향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진행되면 그 다음에는 라켓 버트 부분이 볼을 향하여 아주 이상적인 동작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음, 결국 우리가 백스윙 동작을 하고 이렇게 몸을 젖히는 백스윙 동작과 over the 스윙 동작을 하는 것도 결국 마지막에 임팩트 동작에서의 빠른 스윙을 만들기 위한 전 단계의 동작입니다. 이때는 몸과 팔이 최대한 펴지는 동작 중요합니다. 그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어, 몸 지면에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선 자세에서 구십 도라고 생각하면은 빨간 선을 볼 때에 한 칠십 도 정도의 각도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해야지만이 상대방 코트에 들어갈 수 있는 이상적인 공 날아가는, 날아갈 수 있는 그 투사 각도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동호인 여러분들도 어, 웅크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을 최대한 임팩트 동작에서는 온몸이 위로 솟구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임팩트 이후에 볼을 내리꼽는다라고 착각을 하는데 몸과, 어, 라켓이 볼을 향하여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높은, 어, 타점을 유지해서 상대방 코트에 정확하고도 강한 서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김, 정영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팩트 이후에, 어, 손목 스냅이 약간 이제 많이 사용되어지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결과적으로 빠른, 어, 헤드 스피드, 마지막에 낼 수 있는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은, 어, 손목의 스냅이 필요합니다. 음, 손목의 스냅은, 어, 볼의 그 스핀과, 어, 또 라켓의 가속 속도, 컨트롤에 기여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 여자 선수들이 공통점이 이제 이렇게 손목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데요. 어, 정영원 선수도 지금보다 보다 강한 서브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강한 서브라는 것은 임팩트에서의 라켓의 속도거든요. 그리고 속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볼을 마치 낚아챈, 라켓으로 낚아챈다는 느낌의 손목 스냅 동작을, 어, 향후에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지금의 서브 동작에서 보다 강력한 서브를 구사할 수 있겠습니다. 동작과 중요한 것은 토스가 못 앞, 앞쪽에서 이루어질 때에, 임팩트 타점이 앞에서 이루어질 때에 자연스럽게 전방으로 체중이 이동되면서 코트 안으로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 보다 강한 서브를 넣을 수 있습니다.